할렐루야. 주님께서 극심한 공황장애를 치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지난 화요일 치유의 방 간증입니다. 이분은 50대 타교인 여성도님이신데요. 지난 4년 동안 공황장애가 극심하였고 특히 두려움이 너무나 심하게 와서 사람과 장소에 대한 두려움뿐만이 아니라 댁에 계실 때도 항상 문을 닫고 있어야 되고 커튼도 완전히 쳐야만 지낼 수 있을 정도로 두려움이 극심했습니다.
극심하셨습니다.
그런데 435에 참석해서 말씀을 듣던 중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이 심령 깊은 곳으로부터 깨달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올라와서 치유의 방에 참석했습니다. 말씀을 듣고 사역을 받는데 놀랍게도 4년 동안 있었던 극심한 공황장애가 완전히 자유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두려움이 완전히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두려움을 떠나가게 하시고 공황장애를 치유하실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